안녕하세요. 금장다육입니다. 오늘은 자 이렇게 오랜만에 세트 구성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요즘 금장다육 찾아주시는 분들이 어, 많아지시고 너무 사랑해 주셔가지고 자 감사하는 마음으로 세트 구성이 일 번 세트, 이 번 세트, 그리고 삼 번 세트까지 이렇게 어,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일단 일 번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들이 지금 일 번 세트입니다. 지금 일곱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그러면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먼저 볼까요? 아, 금액은요. 자, 특가로 드리는 금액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요 아이들은요, 전부 다 식물만 뽑아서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일단 어떤 아이들이 있냐면, 자, 요 아이는 자, 신상 레드 플래닛이라는 아이예요. 자, 가까이 보시면 자, 핑크빛하고 붉은빛이 이렇게 예쁘게 점이 콩콩콩 찍으면서 약간 피멍 든 듯한 보랏빛도 내면서 이런 예쁜 아이입니다. 자, 얘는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냐면 지금 큰 풀분에 심겨 있긴 한데 사이즈가요 거의 뭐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아이입니다. 자, 레드 플래닛이고요. 자, 요 아이 하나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 요 아이는 뭘까요? 얘는 레드 벨벳이에요. 레드 벨벳. 가운데 잎장이 진하게 보라색으로 변하면서 색감이 참 예쁜 아이인데, 레드벨벳도 요 아이가 외두가 아니고 이렇게 지금 위에서 쭉 보면 얘는 삼 두나 되죠. 자, 삼 두 되는 레드벨벳입니다. 근데 자, 사이즈에 따라서 삼 두가 될 수도 있고 이 두가 될 수도 있어요. 보내드리는 건 예쁜 아이들 차례대로 어, 골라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이도 사이즈를 대략적으로 재보면 얘도 거의 칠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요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예쁜 레드벨벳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카리스마 있는 요 아이는 신라이, 일 번 신라이에요. 요 아이도 지금 보시면 위에서 보면 이 두로 보이죠? 색감이 참 예쁩니다. 손톱도 이렇게 검붉게 빨갛게 서 있고 잎장 뒷면에도 붉은빛이 이렇게 예쁘게 자, 들고 있는 일본 신라이 이렇게 이 두. 이 아이도 사이즈를 재보면 잠깐만, 자가 뒤집어졌죠? 자, 얘는 구 센티미터 이렇게 정도 되는 신라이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음, 화면상에는 이 두 있지만 혹시나 삼 두가 될 수도 있고, 자, 그런 사이즈고 감안을 해주세요. 어, 주문해 주시는 순서대로 예쁜 아이들 뽑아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이 아이는 예쁜 사과꽃입니다. 사과꽃 진짜 예쁘죠? 색상부터가 너무나 깜찍하게 이렇게 맑은 아이. 지금 이 아이도 지금 보시면 사 두인데요. 이 아이도 어, 모두 사 두는 아니고 삼 두가 될 수도 있고 사이즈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자, 사과꽃이 가운데가 이렇게 붉게 핑크빛으로 물든 게 너무너무 예쁘네. 진짜 이 아이는 꼭 한번 키워보시라고 어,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너무나 예쁜 아이입니다. 자, 얘도 사이즈는 지금 이 풀분이 팔 센티미터 풀분인데 거의 가득 차죠. 사과꽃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예쁜 말간. 자, 말간도 참 인기 있는 아이. 어느새 이렇게 예쁘게 물도 들었네요. 지금 이 아이는 보시면 오두입니다. 오두인데 이 아이도 역시 오두짜리만 이 아이만 딱 가는 게 아니라 세트 구성을 하다 보면 사두가 갈 수도 있고요. 예쁜 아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말간입니다. 자, 색감 참 예쁘죠? 이 아이도 풀분 사이즈가 어, 지금 구 센티미터 풀분인데요. 거의 가득 찹니다. 말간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 아이는 멀로입니다. 멀로. 자, 얘도 멀로. 분치를 예쁘게 하고 있는 멀로. 얘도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되는 멀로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핑크빛 수줍게 이렇게 예쁜 멀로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이 아이는 스노우바니입니다. 예쁜 얘도 분치를 이렇게 예쁘게 하고 있죠. 안쪽에는 연보라빛이 나는 스노우바니. 이 아이도 이두네요. 자, 입장에 보시면 이렇게 줄무늬 같이 무늬도 이렇게 들어있어요. 스노우바니가. 얘도 은은한 매력이 있는 스노우바니. 이 아이도 사이즈를 재보면 육 센티미터가 살짝 넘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스노우바니까지 일 번 세트입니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레드 플래닛, 그 다음에 레드 벨벳, 그 다음 일 번 신라이, 그리고 아이고, 이 아이는 사과꽃, 그리고 예쁜 말간, 언제나 인기 있는 멀로, 그리고 마지막 자, 은은한 매력이 넘치는 스노우바니까지 이 아이 일 번 세트고요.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세트입니다. 자, 두 번째도 이렇게 일곱 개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자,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아, 금액도 이 아이도 이번 세트 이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첫 번째, 이 아이 신라이, 일 번 신라이입니다. 되게 얘는 외두라서 아이, 아이가 되게 통통하죠. 통통하고 빨갛게 예쁘게 수줍게 물이 다 손톱까지 예쁘게 세우고 있는 일 번 신라이. 자, 얘도 사이즈를 재보면 이 풀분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풀분인데요. 거의 가득 찹니다. 자, 예쁜 신라이 하나 있고, 그리고 요 아이 예쁜 멀로 들어있습니다. 아까 일 번 세트에서 봤던 그 멀로죠. 입장도 오동통하고 단단하면서 예쁜 멀로. 어, 얘도 풀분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풀분인데 이렇게 가득 차는 사이즈입니다. 통통한 멀로. 그리고 요 아이도 사과꽃.
자, 사과꽃 색상이, 색감이 너무 싱그럽죠? 어, 완전 보면 기분 좋아지는 색상. 잎장도 이렇게 오동통 하면서 맑은 젤리 느낌도 나면서 투명한 듯 하면서 가운데는 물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사과꽃입니다. 이 아이도 이 모양 그대로 보여드, 어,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주문하시는 순서대로 예쁜 아이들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도 얘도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인데 이 정도 사이즈, 뭐 대략적으로 칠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사과꽃입니다. 그리고 자, 이 아이는 블랙 테트라예요. 블랙 테트라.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죠? 얘는 블랙 테트라가 어, 조금 더 진한 보라색으로 변하기도 하는데 지금은 이렇게 핑크빛, 붉은빛을 예쁘게 내고 있고 이렇게 예쁜 선도 그리고 있답니다. 이 아이 블랙 테트라입니다. 자, 얘도 사이즈를 재보면 어, 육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블랙 테트라. 그리고 자, 예쁜 라인이 너무나 예쁜 이 아이는 문가드니스. 자, 얘는 약간 철화 모습으로 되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예쁜 빨간색 라인을 그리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도 풀분 사이즈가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인데 풀분이 이렇게 거의 가득 차죠. 자, 라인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죠? 자, 보고만 있어도 미소가 지어지는 문가드니스. 자, 이 아이도 지금 보시면 삼 두로 보이죠? 삼 두일 수도 있고 사 두가 보내질 수도 있습니다. 예쁜 아이 보내드릴게요. 문가드니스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레드콘입니다. 자, 예쁜 레드콘. 레드콘도 어, 잎장이 되게 맑은 듯한데 얘도 라인이 너무 예쁜 아이. 잎장 끝에 빨간 선 그린 거 보이시죠? 너무나 예쁘게 잎장도 오동통 하면서 이 아이는 지금 이 두입니다. 자, 이 두짜리 레드콘이고, 음, 이 아이도 똑같은 모양이 아니라 살짝씩 더 다른 아이, 수형이 조금씩 다른 아이가 갈 수도 있습니다. 최대한 예쁜 아이 보내드릴 테니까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얘도 사이즈를 재보면 가로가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예쁜 레드콘. 그리고 자, 이 아이는 말간이죠. 자, 이름 그대로 맑은 아이 말간. 이 아이. 자, 이 아이도 지금 보시면 두수는 삼 두로 보이네요. 삼 두일 수도 있고 사 두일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예쁜 말간까지 말간 군생으로 일단 보내드립니다. 얘도 사이즈를 재보면 칠 센티미터 이 정도 됩니다. 요 아이, 요 말간까지가 이 번 세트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나 있고요. 몰로 들어가 있고 사과꽃, 그리고 예쁜 블랙 테트라, 문가드니스, 그리고 얘는 레드콘.
그리고 말간까지 요 아이. 자, 요 일곱 개가, 아이고, 일곱 개가 이 번 세트 칠만, 아, <laughs> 죄송합니다. 이만 원에 보내드릴게, 어, 보내드릴게요. 자, 요번에는 세 번째 세트입니다. 요것도, 어, 개수는 일곱 개예요. 일곱 개인데 사이즈가 꽤 많이 크죠. 요 아이 금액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먼저 일단 대략적으로 봐도 풀분 사이즈가 꽤 커요. 자, 먼저 어떤 아이들이 있냐면 요 아이는 플로라입니다. 자, 플로라인데 사이즈가 이렇게나 크고요. 사이즈가 어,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플로라예요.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물들었죠. 거의 보랏빛, 빨간 보라 요렇게 예쁘게 속잎장까지도 예쁜 라인을 그리면서 이렇게 깨끗하게 오동통하게 큰 플로라 요 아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요 아이는 신라이입니다. 신라이 이렇게 큰 아이. 잎장 뒷면에는 보랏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 손톱도 예쁘게 수줍게 이렇게 내고 있는 아이. 얘는 지금 풀분 사이즈가 아이고 십칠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엄청 큰 풀분인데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가득 찹니다. 자, 신라이. 자, 이렇게 큰 아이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미녀와 야수라는 아이예요. 자, 얘도 엄청 예쁜 아이인데 옆에서 보시면 잎장이 이렇게 오동통하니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자, 위에서도 보시면 모양이 색다르고 예쁘죠? 예쁜 미녀와 야수. 자, 옆모습도 보시고 얘도 십칠 센티미터 풀분인데, 어, 식물 사이즈를 재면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미녀와 야수 들어있고요. 그리고 자, 너무너무 손톱이 진짜 카리스마가 있는 이 아이는 토스카넬리입니다. 자, 윗모습으로 봐도 예쁘고 그리고 옆모습으로 봐도 이렇게 예쁜 아이 토스카넬리. 이 아이는 사이즈를 재보면 십 센티미터 요 정도 이렇게 나오죠. 자, 너무 토스카넬리는 진짜 실물 보시면 더 예뻐서 자, 손톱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예쁜 토스카넬리인데 자, 조금씩 사이즈는, 어, 식물마다 사이즈가 조금씩은 다를 수도 있는데 대략 평균적으로 이런 사이즈입니다. 토스카넬리 있고요. 그리고 자, 요 아이는 파이어필라라는 아이입니다. 얘도 완전 보라보라 하죠. 이렇게 뒷면하고 이쪽 속잎장하고 이렇게 얘도 사이즈를 재보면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예쁜 파이어필라 꽃 같죠? 보라색 꽃. 그리고 얘는 큰 문가드니스. 자, 얘도 보시면 이렇게 빨간 라인을 예쁘게 그리고 있는데 하나, 둘, 지금 요 뒤에까지 크게 세 개 이렇게 세 아이 있는데 어, 이것도 지금 풀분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거기에 거의 가득 차는 사이즈, 대략 요 사이즈 아이 보내드립니다.
빨간 라인이 진짜 예쁘죠? 그리고 마지막 음, 요 아이는 핑크 크리스탈. 자, 입장 요 위쪽에 핑크 라인 보이시나요? 예쁜 핑크로 이렇게 내고 있는 손톱까지 이렇게 핑크빛. 자, 요 아이도 사이즈를 보면 음, 거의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는 아이입니다. 윗모습 이렇게 동글동글 하면서 이렇게 안쪽 탁 오므리고 있고, 핑크가 너무 수줍게 탁 올리고 있는 요런 핑크 크리스탈, 이름도 예쁘죠? 요 아이까지 이렇게 일곱 개 세트 다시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플로라 있고요. 그 다음에 신나이, 그리고 미녀와 야수, 그리고 토스카넬리, 그 다음에 파이어필라, 그 다음에 몽가드니스, 그 다음에 핑크 크리스탈까지. 자, 이렇게 삼 번 세트 여기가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자, 금장다육을 찾아주셔서 감사하는 의미로 이렇게 일곱 개씩 묶음 세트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 번 세트, 그리고 이 번 세트, 그리고 삼 번 세트입니다. 이 아이들은 식물만 예쁘게 뽑아서 보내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지금 영상에 보이는 똑같은 아이가 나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사이즈나 수형이나 이런 아이들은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꼭 확인을 해 주시고요. 그러면 좋은 주말 되시고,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